평행하게 보이지 않는 평행선 착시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레이블을 지워주세요. 레이블, 새로운 대상의 레이블 보이지 않음을 선택해 줍니다. 첫 번째 슬라이더를 만들겠습니다. 슬라이드 선택하고 툭 치시고 오늘은 여유 있게 마이너스 20에서 플러스 20까지 증가는 4 크기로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정사각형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슬라이더를 0에 놔주세요. 자, 0으로 놔주시면 여러분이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요. 자, 제일 먼저 선생님이 한번 점을 찍어보죠. 자, 여러분 A 슬라이더가 A니까 A-1, 1. 자, 엔터. 자, 그 다음에는 정사각형이니까 X좌표가 똑같아야겠죠. 콤마 마이너스 1. 자, 엔터. 이제 정사각형을 그릴 거니까 여러분 A 플러스 1, 여러분 마이너스 1 돼야겠죠. 엔터. 자, 그 다음에 하나는 다시 자, A 플러스 여러분 Shift 가로 누르면 가로 생기는 거 알죠? A 플러스 1, 1 엔터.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사각형 만들 수 있겠죠? 요 그냥 슬라이더는 여러분이 이동으로 오신 다음에 그냥 투명하게 만들어요. 걸리적거리니까. 자, 그 다음에 다각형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줘요. 그리고 색상 및 투명도에 가서 검정색 선택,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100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드랍 해제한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시 원래 점까지 해서 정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 어떻게 슬라이드 이동으로 오셔가지고 슬라이더를 그냥 맨 왼쪽에 당겨주세요. 어디에 여기 붙었죠? 자, 이제 교과서 164페이지를 보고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여러분 벡터가 필요해요. 자, 벡터 여기에 있죠? 벡터는 여러분 자유롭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제일 먼저 우리 요거 요렇게 요런 벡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즉 X축으로 X쪽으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 옮긴 벡터 맞죠? 자, 확인해 가면서 하세요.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누구를 평행이동해요? 얘를 평행이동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자, 여러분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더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한꺼번에 한번 올려보기 위해서 이번에는 벡터를 그냥 위쪽으로 4칸 올리는 거. 자, 여기 보면은 X축으로는 변함이 없고 Y축 쪽으로만 이만큼 4만큼 올라간 것이 보일 거예요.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누르시고 누구를요? 얘를 자, 어떻게 위쪽으로 4만큼 자, 이만큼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전체적으로 얘를 내려봅시다. 한꺼번에. 자, 그래서 이번에는 벡터를 8만큼 네, 둘, 넷, 요 정도 하고, 자, 맞죠? 8만큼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누르시고 누구? 전체 다 선택해 주시고요. 자, 요거 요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동으로 오셔서 여러분 아직도 하나 더 생기고 뭐 교과서 저기 하니까 여러분 여기 위에도 한 두 개 정도 더 하고 밑에도 한 두 개 정도만 더 해요. 자, 그렇다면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요건 한번 있는 거 이용해 볼까요? 자, 요것만 요걸로 두 개 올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동. 자, 그리고 여기는 내려야겠죠. 내려야 되니까 이렇게 벡터를 하나만 내리는 걸 한번 다시 만들어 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칸 내린 거 맞죠? 자, 벡터에 의한 평행이동 네 칸 내리는 걸로요. 네 칸 내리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어디만 여기 선택하셔서 자, 이렇게 됐어요. 줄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동으로 오시고요. 줄였어요. 줄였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거 필요 없죠, 이제. 근데 지우면 삭제하면 여러분 다 날아가요. 그러면 선택해서 어떻게 대상 보이기를 해제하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여기를 만드셨으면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정렬 기준을 대상 유형으로 바꿔요. 자, 바꾸시고 그 다음에 벡터 접으시고 선분도 접으시고 사각형이랑 한글을 선택하시면 다 선택되죠. 여기가 자취 보이기를 클릭해줘요. 자, 그리고 접으시고 점은 점이라는 한글을 선택해 다 선택하신 후 대상 보이기를 해제해 주세요. 다시 대상 보이기를 클릭하면 해제가 되죠. 그리고 여러분 바탕을 한번 툭 쳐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요것을 자, 이만큼 당기신 다음에 자, 요 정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눌러요. 자, 이것도 접어버리시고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바둑판이 다 생겼죠. 우리 점을 찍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일사분면에만 찍을 거예요. 왜 일사분면에만 찍어요? 일사분면에 찍어서 다 대칭시킬 겁니다. 그리고 혹시 점을 찍는 도중에 바둑판이 이제 이게 지금 자취잖아요. 없어지면 여러분 다시 어떻게 하시면 돼요? 플레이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돼요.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 이게 1회 증가로 되어 있지 않네요. 여러분 설정에 가서 슬라이더 클릭하신 후 이게 진동이 아니라 증가 1회로 눌러주세요. 한 번만 딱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다시 한번 누른 다음에 자, 플레이 버튼을 이렇게 멈춤 누르고 당겨서 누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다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 움직이죠? 점은요, 여러분 일사분면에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사분면에만 찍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에서 검정색 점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점 클릭하시고, 자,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 여기를 클릭하여서 검정색을 선택하시면 검정색 점이 찍힙니다. 일사분면에만 찍어야 되는데 찍는 거 쉬워요. 여러분 이 사선이 되게 찍으면 돼요. 여기, 여기 사선 됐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흰색도 여기 사선이 되게 여러분 찍으시면 됩니다. 쭉 이으면 사선이 된다 그런 느낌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찍어야겠죠? 여기 이렇게 찍으면 빠짐없이 점이 빠지지 않게 찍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고 또 이제 이번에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 모퉁이로 다 이어서 사선이 되게 찍는 겁니다. 일사분면에만 찍어주세요. 여러분 이사분면이나 뭐 사사분면 이런 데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해제해주고 자, 아이고, 규칙적으로 찍읍시다. 빠지지 않게. 귀찮긴 해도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휠이 움직여서 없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플레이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시 누르시면 자, 다시 가죠. 좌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원래는 흰 점을 찍어야 되는데 흰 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그냥 핑크색을 찍고 나중에 색깔을 흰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여기 이렇게 자, 요것도 사선으로 찍으세요. 사선으로. 일사분면 빠짐없이 아래는 또 자, 여기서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자, 이 모퉁이로 자, 일사분면만 찍는 겁니다. 이제 빠짐없 여기는 맨 가운데 여기 찍지 마세요. 여기는 찍지 마세요. 맨 가운데는 자, 여기 자, 일사분면만 찍겠습니다. 이렇게 좀 점도 찍으니까 빨리빨리 찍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지면 갖다 놓으면 돼요. 이렇게 자, 사선이 되게 일사분면에만 이렇게 이렇게 점 찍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습니다. 사선이 되게 찍으세요. 4분의 1만 찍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여러분 어때요? 막 다 찍으면 너무나 힘들겠죠? 그죠? 여기 사선, 사선, 사선 됐죠? 다 안 찍어도 돼요. 여러분 그리고 얘는 해제해 줍니다. 자, 여기도 뭐 됐어요. 이 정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이제 흰색으로 바꿔야죠. 빠짐없이 찍었으니까 분홍색 점을 흰색으로 찍기 위해서 여러분 마우스를 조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검정색이 빠졌네요. 검정색을 지금 오히려 검정색이 빠졌네.
이동으로 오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이동으로 오시고요. 그냥 우리 요 정도만 찍겠어요. 요 정도만 찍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분홍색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그냥 이동으로 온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자, 선택을 이렇게 한 거, 자, 이렇게 할까요? 자, 설정 시작해서 색상 가서 흰색으로 바꾸세요. 그림에서 바꾸면 돼요. 빨리빨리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한번 바꿔볼까요? 흰색 클릭. 하나씩 바꿔야 돼요. 하나씩 안 바꿔도 돼요. 두 개씩 바꿔도 돼요. 두 개씩. 자, 두 개 선택. 자, 됐죠? 두 개 선택. 이거 검정색까지 선택됐어요. 그럼 다시 한번 클릭하고 다시 선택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검정색은 선택되면 안 돼요. 핑크만 여러분 바꿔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금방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땡겨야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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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검정색 점 선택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분홍색이 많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움직이면 안 되죠? 두 개씩, 두 개씩. 선택이 안 된 거예요. 이제 선택된 거죠?
아, 됐네요. 자, 여기 지금 검정색 점이 빠진 것 같죠? 검정색 점을 좀 더 찍을게요. 자, 점으로 와서 검정색 사선으로 찍어주시면 되니까. 자, 검정색도 몇 개 더 찍겠어요? 여기까지만. 자, 됐어요. 자, 이제 여러분 다시 이동으로 오세요. 이동으로 오신 다음에 직선에 대해 대칭으로 옵니다. 직선에 대해 대칭으로 와서 다 선택해 주세요. 근데 가급적 여기 정사각형은 빠지게 반드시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 그래서 어떻게 선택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무슨 축을 눌러줘요? 여기 Y축 눌러주세요. Y축. 여기 Y축을 디테일하게 탁 눌러줍니다. 기다리면 점이 대칭이 되었죠. 자, 그 다음엔 다시 여러분 여기 정사각형 닿지 않게 다 선택해 주세요. 다 선택해 줘서 그 다음에는 무슨 축을 눌러야겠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X축 눌러야겠죠. X축 디테일하게 기다려주세요. 다 찍혔죠. 그죠? 다 점이 이제 다 찍혔으면 여러분 이동으로 꼭 와주세요. 이동은 습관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자, 그리고 당겨주세요. 얘를 완전히 당겨주고 살짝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얘가 좀 너무 뭐라고 할까, 크면은 큰 것보다 약간 작은 것이 더 느낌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축 보이기 해제해 주시고 요거 격자도 없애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주세요? 플레이 버튼을 이제 누릅니다. 그래서 원래 점이 안 찍힌 바둑판은 평행하게 보이는데 어때요? 점이 찍혀져 있는 바둑판을 보니까 어때요? 더 훨씬 느낌이 어때요? 이렇게 만드니까 더 느낌이 살죠? 자, 우리 이렇게 캡처하시면 돼요. 캡처도 자, 새로 만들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그 점이 없는 바둑판까지 이렇게 캡처해 주시면 느낌이 훨씬 삽니다. 그리고 패들렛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